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며 그대 놀라운 평화를 평화를 누리며 나 그대들과 함께 걸어가네. 나 그대들과 한 해를 여네. 지나간 허물 어둠의 날들이, 지나간 허물 어둠의 날들이 무겁게 내 영혼 짓눌러도 오 주여 우릴 외면치 마시고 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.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며 기대하네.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. 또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. 하루가 지금 엽니다. 주께서 밝히신 작은 촛불이 어둠을 헤치고 타오르네. 그 빛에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온누리에 비추게 하소서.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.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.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. 이 고요함이 깊이 번져갈 때, 이 고요함이 깊이 번져갈 때 저 가슴 벅찬 노래 들리네. 다시 하나가 되게 이끄소서. 당신의 빛이 빛나는 이 밤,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. 주 나 우리와 함께 계셔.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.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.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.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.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. 야호. 예, 오늘 하루가 또 스탑하면서 또 다시 시작을 합니다. 이 우리 뒷동네인데 이렇게 예뻐요. 여기가 하일랜드라는 곳이거든요. 너무 예쁘죠? 예, 몽고에 온 것 같아요. <laughs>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. 네, 이런 속에서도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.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. 내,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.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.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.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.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안에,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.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.
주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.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. 아멘. 네, 아침 일찍 병원을 갑니다. 너무 아침 여덟 시 아직 안 됐는데요. 일곱 시 반에 나왔어요. 너무 좋은 찬미와 함께 이 예쁜 신도시에 들어옵니다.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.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. 나 비록 넘어지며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저쪽에 새 동네가 생겼네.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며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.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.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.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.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. 예, 이렇게 새 병원 새 동네에 왔습니다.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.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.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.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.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.
아멘. 주 약속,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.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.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. 다 끝났어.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. 아멘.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. 예. 여기 새로 지은 병원으로 옮기게 됐네요. 예, 심장, 네, 어, 남편 심장 내과의 아버지 아빠의 이 집안 아빠의 심장이 한번 쓰러졌거든요. 근데 지금 이렇게 네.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가두시는지, 홀로 두시는지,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. 여기는 emergency 아니야? 여기 맞아?
Are you looking for the entrance of our building? It's in the front.
예. 예, 예. Thank you. 여기는 emergency only잖아. 왜 여기서 가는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. 이렇게 광야, 광야에 서 있네. 예. 어, 병원 옮기고 처음이에요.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네. 주님만 내 친구 되시네. 광야 되시는 광야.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. 광야, 광야, 광야에 서 있네. 네, 광야에 서 있습니다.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. 지난번에 조리, 조린가 들어갔잖아. 그 몇 번이야? 몇 호인지를 몰라? 팔백삼십일인가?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. 나를 고독하게, 나를 낮아지게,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.
광야, 광야에 서 있네. 주님만 내 도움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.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광야. 광야. 주님께서 나를 나를 영원케 하시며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. 성경이 다시 연하게 광야에. 야, 마스크 서 있네. 야, 발.